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실습 영상은 리코타 치즈 만들기 실습 영상입니다. 먼저 실습에 앞서 재료 소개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습 재료입니다. 이쪽을 보시면 리코타 치즈를 만드는데 일단은 우유 500ml가 들어가고요. 우유 500ml 기준으로 생크림 250ml, 그 다음에 레몬즙, 레몬즙이 없을 경우에는 식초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자, 레몬즙과 그 다음에 소금 3g이 들어가는 게 리코타 치즈의 재료입니다. 이제 도구에 대해서 살펴보면 먼저 버너와 그 다음에 팬이 없을 경우에는 냄비를 활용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받쳐줄 보울과 그 다음에 채반, 그 다음에 면보가 리코타 치즈 만드는 필요한 도구가 되겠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팬에 준비한 우유 500ml를 부어줍니다. 우유 500ml와 그 다음에 생크림 250ml를 부어주고, 그 다음에 준비된 소금 3g을 같이 섞어서 줍니다. 재료를 투하하고 소금이 녹을 수 있도록 10번 정도 휘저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불을 켜서 불을 켤 때 주의해야 될 점은 너무 높은 불로 가열하게 되면은 단백질이 이렇게 잘 응고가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중약불에서 한 7분 정도 이렇게 거품 가장자리에 거품이 올라올 때까지 열을 가해주는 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중약불로 설정을 해놓고 겉에 가장자리에 거품이 살짝 올라오고 유막이 낄 때까지 한 7분 정도 소요될 텐데요. 이 시간까지 가만히 기다려 주도록 합니다. 네, 요 우유 표면 위에 자세히 보시면 여기 이렇게 유막이 형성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유막이 형성이 되고 가장자리에 살짝 거품이 올라올 때가 바로 식초를 넣어줄 타이밍입니다. 네, 이 상태가 지금 이제 레몬을 집어넣기 가장 좋은 상태인데요. 이 우유 표면에 이렇게 보시면 유막이 형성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유 가장자리에 이렇게 거품이 살짝 올라왔을 때 이때 바로 레몬을 첨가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레몬을 첨가한 다음에 많이 휘저을 경우에는 단백질이 응고되는 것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몇 번만 서서히 이렇게 저어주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이 레몬즙을 첨가하는 이유는 생크림이나 우유에 있는 이 단백질을 응고시키는 역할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레몬을 집어넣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점점 이렇게 레몬을 집어넣자마자 이렇게 단백질이 응고가 돼서 순두부처럼 이렇게 알갱이처럼 올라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 5분에서 10분 정도 약한 불로 조금 더 가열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5분에서 10분 정도 이렇게 적당히 끓이면은 생크림과 우유에 있는 단백질이 이렇게 응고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불을 끄고 더 이상의 열을 가해주지 않고 뚜껑을 덮고 약 15분 정도 방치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유와 생크림을 넣고 불을 끈 상태에서 약 15분 정도 방치된 후의 상태입니다. 상태를 보시면 처음에 비교했을 때보다 훨씬 전체적으로 이렇게 단백질이 응고가 잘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이 단백질이 응고된 것과 그 다음에 여기 물처럼 보이는 요것을 이 투명한 것을 유청이라고 하는데요. 이 단백질 응고된 것과 유청을 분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준비된 이 채반에 면보를 이렇게 올려주시고 가열시킨 치즈를 이렇게 조심스럽게 부어줍니다. 네, 이렇게 면보에 부어주시면은 여기에서 유청이 아래로 쭈르르 흘러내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위에는 단백질이 응고된 이 치즈만 남기고 요 아래로는 유청이 쭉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요 유청을 짤 때 이렇게 유청을 빨리 빼내기 위해서 꽉 누르거나 짜지 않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유청이 배출이 되도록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야지 요 단백질 리코타 치즈 만들 때 부드러운 질감의 리코타 치즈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요 아래에 빠져나오는 요 유청 같은 경우에는 세수를 했을 때 굉장히 좋고 베이킹이나 아니면 다른 음료 제조에 이용이 됩니다. 요 유청에도 이 리코타 치즈를 만들고 남은 요 영양 물질들이 있기 때문에 음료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짜지 않고 자연스럽게 유청이 분리될 때까지는 보통 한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이렇게 방치를 해두는데요. 이 시간이 부담될 경우에는 적당히 이렇게 유청을 제거하시고 이 상태 그대로 냉장고 안에 약 한 30분 정도 방치를 해두시면은 또 부드러운 딱딱한 질감의 리코타 치즈를 더 빨리 만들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 상태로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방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두 번째 영상인데요. 두 번째 영상에서는 집에 생크림이 없을 경우에 우유만으로 리코타 치즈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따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코타 치즈가 만들 때 생크림이 없는 경우에는 생크림만 제외하고 나머지는 그대로 집어넣으면 되겠는데요. 먼저 우유, 생크림과 동일하게 우유 500ml를 냄비나 팬에 넣어줍니다. 냄비나 팬에 넣어주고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소금 3g을 집어넣고 주걱을 이용해서 소금이 우유에 잘 섞이도록 10번 정도 이렇게 잘 저어줍니다. 잘 저어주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불을 올려서 마찬가지로 센 불에서 하면 단백질이 잘 응고가 안 되기 때문에 중약불에서 유막이 생기고 가장자리에 거품이 올라올 때까지 약 한 7분 정도 가열을 시켜줍니다. 네, 우유만 넣고 가열한 것도 마찬가지로 한 7분 정도 가열하게 되면은 이렇게 유막이 형성되고 거품이 이렇게 올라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온도가 과해서 끓어오르는데 이렇게 끓어오를 때까지 가열하지 말고 이럴 때는 불의 세기를 낮춰서 이렇게 거품이 끓어오르는 것을 방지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레몬 30ml를 이때 이렇게 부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천천히 많이 섞지 않고 살살 여러 번, 아니, 살살 조금만 이렇게 섞어줍니다. 자, 섞고 잠시 대기를 하면은 생크림을 넣었을 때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금세 이렇게 단백질이 이렇게 응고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로 불을 낮춰주고 약 한 5분에서 10분 정도 더 방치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로 생크림 없이 순수 우유로만 리코타 치즈를 이렇게 가열한 쓸 때의 상태입니다. 보시면은 생크림을 첨가했을 때보다는 약간 이렇게 유청이 더 맑고 이렇게 이 층이 명확하게 분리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채반에 면보를 올려놓고 유청과 그다음에 리코타 치즈 단백질 응고된 것들을 분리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면보 안에 이렇게 단백질이 응고된 것을 집어넣고 마찬가지로 손으로 이렇게 꽉 눌렀을 경우에는 이 리코타 치즈의 질감이 좀 더 부드럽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유청이 배출될 수 있도록 가만히 자연 상태에서 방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아까 생크림 넣었을 때의 유청과의 차이점은 이렇게 보시면은 생크림을 집어넣었던 유청은 좀 더 탁하고 이렇게 뿌연 반면에 생크림을 넣지 않고 우유로만 이렇게 유청을 분리해냈을 경우에는 유청이 이렇게 맑은 색을 나타내는 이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이 유청을 다 제거를 하고 났을 때 생크림을 넣었던 리코타 치즈와 순수 우유로만 만든 리코타 치즈의 질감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생크림을 추가하지 않은 이것도 1시간에서 약 한 2시간 정도 자연스럽게 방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완성된 리코타 치즈의 모습입니다. 보시는 왼쪽의 리코타 치즈가 생크림을 넣지 않고 순수 우유만 넣어서 만든 리코타 치즈이고, 오른쪽에 보시는 리코타 치즈가 생크림 250ml와 그 다음에 우유 500ml를 함께 넣어서 만든 리코타 치즈입니다. 양에서 보시면 우유만 넣은 리코타 치즈에 비해서 생크림을 넣은 리코타 치즈가 훨씬 더 양이 한 약 1.5배에서 2배 정도 양이 이렇게 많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질감을 본격적으로 비교해 볼 텐데요. 우유만 넣어서 만든 이 리코타 치즈는 조금 약간 우리가 아는 식재료에서 두부, 좀 물기가 없는 이런 두부와 비슷한 이런 질감을 이렇게 나타내는 반면에 생크림을 넣은 리코타 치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떠먹는 약간 크림치즈 같이 이렇게 질감이 질척질척한, 아까 우유만 넣어서 만든 리코타 치즈에 비해서 훨씬 이렇게 약간 크림치즈 같은 이런 제형의 리코타 치즈가 만들어져서 요 두 가지 차이, 질감에 따른 차이가 이렇게 다르게 나타난다라는 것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기 위해서 리코타 치즈를 한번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확한 비교를 위해서 한번 이 리코타 치즈를 꺼내봤는데요. 제가 손으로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유만 집어넣은 이 리코타 치즈를 보시면 이렇게 조금 수분감이 덜하고 약간 푸석푸석한 이런 질감의 리코타 치즈가 만들어진 반면에 여기 생크림을 넣은 이 리코타 치즈는 형태가 이렇게 굳어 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만져보았을 때 질감이 이렇게 부서지지 않고 이렇게 형태를 유지하는 이런 질감을 나타냅니다. 맛에서도 차이를 나타내는데요. 우유만 넣은 리코타 치즈는 조금 더 담백한 맛을 나타내는 리코타 치즈이고, 요 생크림을 집어넣은 이 리코타 치즈는 좀 더 고소한 풍미가 가미된 어떤 질감이 조금 수분기가 있고 질척질척이는 요런 형태의 리코타 치즈의 맛이 나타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해서 리코타 치즈를 만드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